침요법으로 하는데 어, 여기 침을 이렇게 꽂는 자리에다가 단백질 매선을 삽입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그냥 침을 이렇게 꽂아서 어, 피부나 근육을 자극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이 실이, 이 단백질 실이 여기에 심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매립한다는 뜻의 매, 심을 매자, 매선, 선은 실선자입니다. 그래서 단백질 실을 심어서 주름을 핀다는 겁니다. 여기서 매선을 이렇게 안에 삽입을 하게 되면 어, 이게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이 단백질 실이 우리 인체의 콜라겐과 엘라스틴 조직과 결합을 하게 됩니다. 결합을 하면서 주름을 리프팅을 시키면서 피부 근육에 탄력을 주게 됩니다. 그게 우리 매선요법으로 하는 한방성형입니다. 그래서 이 한